안녕하세요. 오늘 어느 님 댁에 배달을 왔다가 이렇게 찍게 됐네요. 여기에는 돌담에 여기에 저기 연산홍이 있었는데 연산홍을 다 뽑아내시고 이렇게 바위솔로다가 해 놓으셨네요. 바위솔로다가 매력적으로 이렇게 어, 차근차근 이렇게 해서 계단이고요. 돌틈을, 돌틈에도 다 바위솔로 해놓으시고 색단초도 놓으시고 참 재밌게 해놓으셨네요. 이렇게 음, 계단으로 올라가면서 또 이렇게 우와, 그러면서 또 이렇게 소나무 밑에다가는 이런 식으로 다 또 매달아 놓으셨어요. 이렇게 그리고 바위솔로 또 이것저것 활용을 다 하시면서 이렇게 해놓으셨네요. 짜잔. 또 항아리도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깨진 상태로 그냥 하셨고, 이건 일반 연화 같아요. 연화를 넓죽한 쟁반 같은 곳에 이렇게 해놓으셨네요. 쟁반 같은 곳에 해놓으셨고, 여기는 갯모밀, 또 좀바위솔을 이렇게 해놓으셨고, 요것저것 활용을 잘 하셔가지고 아주 이뻐요. 짜잔. 이렇게 해서 주전자를 쓰던 주전자인데 주전자를 이렇게 자르셔서 이렇게 심어 놓으셨고, 어느 것이든지 다 활용을 해서 해 놓으셨네요. 자, 그리고 오늘 가져온 석판입니다. 여기다 또 어떤 작품이 탄생될지 기대가 되고요. 이거는 또 노란 주전자. 이렇게 또 내년이 기대가 되네요. 이런 식으로. 요것은 화단 그냥 땅에다가 밭흙을 퍼다가 놓으시고 이렇게 연화바위솔과 뒤로는 또 개부처손을 이렇게 심어 놓으셨고 또 콩짜개 난도 해 놓으셨고 부처손을 또 하셨고 이런 식으로 참 재밌게 해 놓으셨어요. 아주 예쁘네요. 어, 돌절구의 매화바위솔인데 이 매화바위솔이 참 살기가 힘들거든요. 근데 이렇게 잘 돼 있네요. 저도 얘는 잘 못 키우는데 이렇게 매화바위솔 가을 되면은 참 이쁠 것 같아요. 우와, 얘가 또 여름에 하나 녹지도 않고 이렇게 잘 되었다고 합니다. 빡빡하게. 얘는 블랙탑. 참 예쁘네요. 맨드라미가 우와, 짜잔. 짠, 순자 장화랍니다. 예뻐, 예뻐요. 이 포천은 언제나 이쁜 아이. 이모저모 모두가 참 잘 키우시네요. 백백일은 초하며 퉁퉁마디 세덤은 어우 저렇게 키워놓으셨네. 퉁퉁마디 세덤이 어우 제 가을에 엄청 이쁘겠는데요. 오, 이런 식으로. 짜잔. 자, 여름에 하나도 녹지 않고 이렇게 어떻게 잘 키워졌을지. 어, 참 잘 해놓으셨습니다.
요것도 이렇게 깊은데 어떻게 이렇게 안 녹았는지 꽉 차 있네요. 녹은 흔적이 없네요. 음, 얘들은 이제 솔방울이니까 좀 얘네들은 그렇다 치는데, 저애 같은 경우에는 잘 녹는 아이인데 하나도 녹지 않고 저렇게 잘 했습니다. 참 잘 키우시네요. 아, 속에다 자갈 넣으셨다고? 아하, 자갈 넣으셨대요. 자갈. 그래서 이렇게 잘 물 빠짐이 좋아서 녹질 않았구나. 자갈 속에 이 깊은 곳에는 자갈을 넣으셨다고 하네요. 이렇게 깊은데 자갈 참고하세요.